밤마다 천장에서 울리던 이상한 소리, 그리고 복도를 스치는 향수 냄새. 홀로 사는 58세 윤선희는 그 모든 것이 단순한 착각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엘리베이터 CCTV 속 새벽마다 오르내리던 낯선 남자들의 모습이 그녀의 불안을 확신으로 바꿔놓았습니다. 결국 그녀는 메모장에 기록을 남기기 시작했죠. 1월 14일 밤 11시 42분 첫 번째 소리. 이웃의 문 하나 너머에서 벌어지고 있던 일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그녀가 맡은 냄새, 들은 소리, 그리고 느낀 공포의 정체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진실을 마주한 그날 윤선희의 선택은 어땠을까요? 윤선희는 부산 해운대의 오래된 아파트 8층에서 홀로 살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조용한 일상이 전부였죠. 그날도 평소처럼 TV 뉴스를 보며 저녁을 마쳤습니다. 밤 11시쯤 천장에서 갑자기 쿵 하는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처음엔 누군가 떨어뜨린 물건 소리려니 했습니다. 하지만 같은 소리가 몇 번 더 반복되자 그녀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소리가 날 때마다 천장이 미세하게 떨렸고 이어지는 발자국이 규칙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이상한 점은 새벽 2시가 넘었는데도 발소리가 멈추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TV 소리를 줄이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누군가 천천히 방을 오가며 가구를 옮기는 듯한 소리였죠. 다음 날 윤선희는 아침 일찍 윗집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그러나 문은 열리지 않았고 안에서는 인기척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낮 동안 복도에서 마주친 이웃에게 윗집 새로 이사 온 사람 봤어요? 라고 묻자 모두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날 밤도 다시 천장에서 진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윤선희는 시계를 보며 메모지를 꺼냈습니다. 그녀의 노트 첫 장에는 이렇게 적혔습니다. 1월 14일 밤 11시 42분. 첫 번째 소리. 이유는 다음 날 아침 윤선희는 관리사무소로 향했습니다. 밤새 기록한 메모를 들고 CCTV를 확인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비원 박진우는 처음엔 피곤한 얼굴로 그냥 공사 소음일 거예요 라고 말했지만 그녀가 꼼꼼히 기록한 시각표를 보자 표정이 굳었습니다. CCTV를 돌려보던 그는 새벽마다 엘리베이터에 오르내리는 낯선 남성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남성은 늘 마스크와 모자를 쓰고 있었고 손에는 비닐 가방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가 윗집으로 들어가면 몇 시간 후엔 혼자 내려오는 장면이 반복되었습니다. 윤선희는 화면을 가리키며 저 남자예요. 매일 밤 저 시간에 올라와요라고 속삭였습니다. 그러나 관리소장은 세입자 사생활이니까 경찰 일이지 우리 일이 아닙니다라며 단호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박진우는 탐탁지 않아 하면서도 그녀에게 내가 야간 근무할 때 한번 살펴보죠라고 말했습니다. 그날 밤 윤선희는 불 꺼진 방 안에서 천장의 미세한 진동과 발자국 소리를 세고 있었습니다. 손끝이 떨릴 만큼 긴장된 가운데 복도에서는 희미한 향수 냄새가 흘러들어왔습니다. 그녀는 작은 탁자 위에 놓인 시계를 바라보며 다시 펜을 들었습니다. 1월 15일 새벽 1시 13분. 남자 한 명, 또 올라옴. 그 문장을 쓰는 순간 천장에서 또 한 번 쿵 하는 소리가 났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무겁고 조금 더 가까웠습니다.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숨을 죽였습니다. 밖에서는 바람소리가 아닌 누군가의 발자국이 복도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문 앞에 아주 희미하게 무언가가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녀가 문틈을 살폈을 때 작은 쪽지가 하나 놓여 있었습니다. 조용히 지내세요. 서로 편하게 삽시다. 윤선희의 손이 떨렸고 쪽지를 쥔 채 불을 켜지 못한 밤이 길게 이어졌습니다. 윤선희의 집엔 며칠째 이상한 냄새가 감돌았습니다. 방향제도 세제도 아닌 묘한 화학성 냄새였습니다. 그녀는 환경측정업체에 전화를 걸어 공기질 검사를 신청했습니다. 이틀 뒤 두 명의 남성이 장비를 들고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거실, 주방, 침실의 공기를 차례로 채취했습니다. 윤선희는 그들의 손놀림을 지켜보며 윗집에서 나는 냄새 같아요라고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직원 중 한 명은 고개를 끄덕이며 결과가 나오면 바로 연락드릴게요라 했습니다. 그날 밤 윤선희는 창문을 닫고 잠자리에 들었지만 눈을 감을 수 없었습니다. 복도에서 누군가의 발소리가 들렸고 이내 문 앞에서 초인종이 짧게 울렸습니다. 문을 열자 아무도 없었고 대신 우편함에 낯선 봉투가 꽂혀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괜히 나서지 마세요라는 한 줄이 적힌 종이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봉투를 쥔 채 잠시 굳어 있었습니다. 다음 날 경비원 박진우가 찾아와 CCTV 일부가 고장났다고 전했습니다. 윤선희는 그 말을 듣자마자 무언가 잘못되어 가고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3일 뒤 측정 결과서가 도착했습니다. 염소가스, 황산가스 검출. 종이를 읽는 순간 그녀의 손이 떨렸습니다. 숨이 막히는 듯한 공포가 몰려왔고 머리가 지끈거렸습니다. 곧장 경찰서로 향한 그녀는 서류를 내밀며 이거 좀 봐주세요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청소용 약품일 수도 있습니다라며 가볍게 넘겼습니다. 무력감이 밀려왔고 그녀는 경찰서를 나와 잠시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그날 밤 고양이가 기침을 하듯 괴로운 소리를 냈습니다. 그녀는 창문을 열고 외쳤습니다. 누가 내 집 공기를 이렇게 만든 거야. 며칠 후 윤선희의 민원에 따라 구청과 경찰이 합동 점검을 나왔습니다. 아파트 복도에는 주민 몇 명이 몰려 있었고 모두 불안한 얼굴로 윗집 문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문 앞에는 특수 장비를 든 경찰 2명과 구청 환경과 직원이 서 있었습니다. 세입자는 전화를 받지 않았고 안에서는 인기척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관리사무소에서 가져온 예비키로 문을 열자 묵직한 공기가 새어나왔습니다. 그 순간 모두가 본능적으로 코를 막았습니다. 거실 안은 어수선했습니다. 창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커튼은 빛 한 줄기 새지 않게 가려져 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투명 액체가 담긴 병들과 플라스틱 통이 어지럽게 흩어져 있었습니다. 바닥엔 호스가 얽혀 있었고 환기장치엔 낯선 전선이 연결돼 있었습니다. 냄새는 코를 찌를 만큼 강했습니다. 윤선희는 문 앞에서 그 광경을 바라보다 숨을 삼켰습니다. 방 한켠에는 여성용 하이힐과 남성용 셔츠가 함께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경찰 중 한 명이 장갑을 낀 채 작은 카메라 렌즈 같은 것을 벽면에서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곧바로 현장을 봉쇄하고 감식반을 불렀습니다. 분석팀이 도착하자 방 안의 공기를 채취하고 물질을 봉인했습니다. 감식요원이 이건 단순한 화학약품이 아닙니다라고 말하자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잠시 후 한 경찰관이 윤선희에게 다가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건 불법 마약 제조 흔적 같습니다. 그녀의 얼굴에서 피기가 가셨습니다. 바닥에 남은 액체 자국을 바라보며 그녀는 중얼거렸습니다.
그럼 내가 맡은 냄새가. 그녀의 말끝이 흐려졌고 경찰의 손전등 불빛만이 방안을 천천히 훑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뉴스 속보에 그 아파트 주소가 자막으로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자신이 그 속보의 제보자로 불리게 되리란 걸 예감했습니다. 사건은 순식간에 전국 뉴스로 퍼졌습니다. 부산 아파트 마약 제조소 적발이라는 제목이 포털 메인을 장식했습니다. 기자들은 아파트 입구에 몰려들었고 방송 카메라가 주민들을 따라다녔습니다. 주민들은 인터뷰를 피했고 일부는 그 여자가 왜 그런 걸 신고해서라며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윤선희는 아파트를 나설 때마다 시선을 느꼈습니다. 며칠 후 경찰은 윗집 세입자가 도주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경비원 박진우는 윤선희에게 밤에는 꼭 문 잠그고 계세요라며 걱정스레 당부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이미 불안은 집 안구석까지 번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윤선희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낯선 번호에서 짧은 음성이 들렸습니다. 신고는 잘 봤어요. 조용히 지내요, 이제. 그녀는 즉시 경찰에 연락했지만 번호 추적은 불가능하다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그날 이후 초인종이 새벽마다 울렸고 문 밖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경찰은 인력 부족을 이유로 순찰 강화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했습니다. 윤선희는 결국 사설 보안회사를 불러 현관에 CCTV를 설치했습니다. 며칠 후 화면 속엔 검은 모자를 쓴 남성이 엘리베이터 앞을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그때 경찰이 연락을 해왔습니다. 용의자 2명을 부산항 인근에서 체포했습니다. 그녀는 짧게 숨을 내쉬며 벽에 기댔습니다. 그러나 안도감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체포된 용의자 중 한 명이 자신을 감시하던 남자라는 사실이 확인됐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경찰서 인터뷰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전 아직 끝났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밤이 깊어지자 TV 속 뉴스 화면이 희미하게 깜빡였습니다. 추가 공범 수사 중이라는 자막이 떴습니다. 윤선희는 창문을 잠그고 불을 껐습니다. 방 안에는 고양이의 숨소리만이 남았습니다. 그녀는 다시 노트를 펼치고 적었습니다.
2월 3일 새벽 2시 15분. 또 누군가 계단을 오르고 있음. 며칠 뒤 경찰은 추가 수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체포된 용의자 중 한 명은 위조 신분증을 사용한 전과자였고 나머지는 SNS를 통해 마약과 불법 촬영물을 유통한 조직의 일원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들이 사용하던 아파트는 단순한 주거지가 아닌 임시 스튜디오이자 제조장이었습니다. 경찰이 확보한 노트북에는 피해자들의 얼굴, 계좌, 주소가 담긴 파일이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윤선희의 이름과 주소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경찰서에서 그 사실을 듣고 한동안 말을 잃었습니다. 자신이 단순한 제보자가 아니라 목표 중 하나였다는 걸 깨달은 순간이었습니다. 조사실 문을 나서며 그녀는 기자들 앞에 섰습니다. 이런 일은 다시는 일어나면 안 됩니다. 누군가 말해야 하니까요. 그 말은 떨렸지만 단호했습니다. 언론은 그녀를 용감한 제보자라고 불렀고 방송사들은 인터뷰 요청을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대부분 거절했습니다. 밤이 되면 여전히 불이 꺼진 윗집 천장을 올려다보며 공기의 잔향을 느꼈습니다. 다시 그런 냄새가 나면 어쩌죠? 그녀의 손은 습관처럼 창문 잠금 장치를 확인했습니다. 며칠 후 경찰은 마지막 남은 공범 한 명의 행방을 추적 중이라 발표했습니다. 그 공범은 현장을 빠져나간 여성 세입자로 밝혀졌습니다. 윤선희는 뉴스 속 얼굴을 보며 자신이 몇 번 마주쳤던 사람임을 떠올렸습니다. 마트 엘리베이터에서 그리고 복도에서 스치듯 지나쳤던 바로 그 여자였습니다. 그녀는 순간 몸이 굳었고 노트를 다시 펼쳤습니다. 2월 9일 저녁 8시 40분. 복도 끝에서 그녀를 본 것 같다. 그 문장을 쓰고 나서야 비로소 그녀는 눈을 감았습니다. 이삿짐 차량이 아파트 앞에 멈췄습니다. 윤선희는 작은 박스들을 차에 실으며 한 번도 웃지 않았습니다. 박진우 경비원이 다가와 이제 좀 편해지시겠어요 라며 말을 건넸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빛은 여전히 무거웠습니다. 이런 일 다시는 없었으면 좋겠네요. 박진우의 말에 그녀는 짧게 그랬으면 좋겠어요 라고 답했습니다. 짐을 다 옮기고 나서 윤선희는 마지막으로 8층 복도를 천천히 걸었습니다. 그녀의 발소리가 벽에 메아리쳤습니다. 문틈마다 붙은 새 이웃들의 이름표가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윗집 앞에 서자 문고리에 걸린 봉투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새로운 세입자에게라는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녀는 손을 멈추고 잠시 봉투를 바라보다가 그대로 돌아섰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 빈 거실 한가운데 섰습니다. 창문을 열자 바닷바람이 밀려왔습니다. 차가운 공기 속에 오래된 화학 냄새가 희미하게 섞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천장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다 끝났을까 정말? 그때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뉴스 속 긴급 자막이 떴습니다. 도주 중이던 공범, 검거 실패, 해외 도피 가능성 제기. 윤선희는 화면을 잠시 응시하더니 조용히 창문을 닫았습니다. 그녀의 눈빛엔 공포도 분노도 아닌 단념이 자리했습니다. 이젠 나한테서 멀어졌으면 좋겠어요. 바람이 커튼을 흔들었고 방 안에는 오직 그 소리만 남았습니다. 몇 달이 지나 아파트는 전면 리모델링에 들어갔습니다. 사건의 흔적은 지워졌고 새로 도배된 벽에는 아무 기억도 남지 않았습니다. 뉴스에서는 부산 마약 아파트 완전 철거 후 재입주 시작이라는 보도가 흘러나왔습니다. 윤선희는 작은 원룸에서 그 뉴스를 바라보며 커피를 식히고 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여전히 노트와 공기질 측정 결과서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TV 소리를 줄이고 잠시 귀를 기울였습니다. 밖에서는 봄비가 조용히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순간 위층에서 묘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낮게 울리는 쿵 소리. 그녀는 멈춰선 채 시선을 천장으로 옮겼습니다. 손끝이 저절로 떨렸습니다. 설마 또? 그녀는 중얼거리며 천천히 의자에서 일어났습니다. 천장에서 나는 진동은 오래전 그때와 똑같았습니다. 이내 고양이가 꼬리를 세우고 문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녀는 서서히 창문을 열었습니다. 밖에는 비냄새와 함께 어딘가 익숙한 화학 냄새가 스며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창밖 어둠을 바라보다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래도 이번엔 무서워하지 않을 거예요. 테이블 위에 노트를 덮으며 그녀는 마지막 줄을 적었습니다. 3월 21일 밤 10시 12분. 다시 들려온 그 소리. 그리고 화면은 서서히 어두워졌습니다. 잔잔한 음악과 함께 자막이 떠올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는 여러분의 이야기를 이어줍니다.